네, 안녕하세요, 형님들. 일단 뭐 어차피 거의 대부분 이제 제가 아시는 분들 위주로 보이실 테니까 이제 간단하게 또 근황 <laughs> 제2차 2020년 제2차 근황을 말씀드리면은 일단 저번에 2차 시험이 끝났을 때 제가 말씀드렸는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작년에 이제 재무관리 때문에 유예 탈락을 하고 이제 또 올해 2월 말에 1차를 보고 또 2월 말에 2차를 보고 해가지고 8월 말에 이제 결과가 나왔어요. 결과가 나왔는데 이제 그래도 대부분 말씀을 드린 것 같기도 한데 혹시 말씀 제가 깜빡하고 못 드린 분들도 있으니까 말씀드리면 결과는 또 <laughs> 다시 이제 한 과목 재무회계가 아쉽게 떨어져가지고 이제 지금은 1, 2회인 상태이고 다들 잘 아시겠지만 좀 쉽지 않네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한 과목 남은 게 솔직히 감사한 마음도 있는데 결과 나오기 전까지는 사람이 그렇게 간사하듯 아, 1, 2회만 돼도 진짜 감사한 마음으로 1년 더 공부할 수 있겠다 했는데 또 막상 이제 1, 2회가 나오니까 한 이틀차, 3일차부터는 아, 좀 아쉽다. 내가 작년에 재무회계 되게 잘 봤었는데 올해 또 그렇게 조금만 더 열심히 했으면은 진짜 할 수 있었는데 재무회계가 1년 만에 무려 한 25점 그 정도 이상 떨어진 것 같더라고요. 근데 그냥 또 복귀해보면 수험생활 제가 준비한 거 복귀해보면 재무회계 잘한다 생각해서 그냥 이번 2차 기간 때 공부하기 싫으니까 또 남들만큼 열심히 안 했던 것 같고 그래서 그냥 그에 합당한 결과를 받은 것 같고 오히려 이제 나머지 4과목 붙은 거가 이제 제가 노력한 거보다는 조금 더 잘 나와서 붙은 것 같아서 이 가식이 아니라 그래서 그냥 결과적으로 한 과목 남은 거에 대해서 받아들일 수밖에 없으니까 또 받아들이고 이제 감사한 마음으로 1년 준비해볼 건데 그래서 그냥 8월 말에 이제 결과를 받고 약간 또 심란하다면 심란할 수 있는 어쨌든 저도 나이도 있고 이제 그동안 수험생활도 있었으니까 심란한 마음을 좀 어떻게 좀 이렇게 그리고 또 친구들은 이제 대부분 좋게 생각하면은 이제 어차피 이제 앞으로 평생 일할 텐데 뭔가 한 과목 남았으니까 합리적으로 그러니까 뭔가 농땡이를 이제 좀 근거 있게 명분 있게, 예, 명분 있게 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아니냐. 그냥 1년. 물론 내년 3월부터는 다시 이제 고시반에 들어가서 공부를 한 과목 준비를 하겠지만 어찌됐든 간 이제 거의 한 1년 동안을 좀 여유 있게 보낼 수 있는 시간이 되지 않겠느냐고 저도 그렇게 생각해서 그러면 이제 뭐랄까 하다가 일단은 저도 여행을 많이 안 다녀보기도 했고 제주도도 이제 초등학생 때 이후로 한 번도 안 가봤기 때문에 제주도 한번 가봐야겠다 해가지고 이제 제주도를 한 달 살기 하고 갔다 왔고요. 근데 원래는 이것도 한 달 살기가 아니었는데 약간의 스펙타클한 사건들이 좀 있었는데 그거는 나중에 기회 되면은 그냥 근황차 또 영상으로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쨌든 그래서 제주도 한 달 살고 이제 추석 연휴 때 다시 이제 본가로 올라왔다가 지금 이제 서울 와 있는데 그래서 이제 요번 주부터 이제 다시 약간 서울의 일상, 서울 일상적인 서울 생활을 하니까 그냥 또 해보자, 이것저것 해보자. 그리고 유튜브도 내가 좋아서 취미 겸 하는 거니까. 그리고 사실 저번에 <laughs> 올리고 나서는 아니 멘탈이 안 잡히더라고요. 너무 너무 우울하고 몇 개, 한 3개 정도 더 찍었다가 제가 편집하면서 보는데도 이게 왜 찍는 거니까 화면 속에 있는 제 모습이 제가 봐도 너무 우울한데 이걸 왜 찍고 있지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냥 3개 다 그냥 폐기시켜버렸거든요. 어차피 큰 노력이 든 영상도 아니었고 하니까. 그래서 그런 핑계로 이제 그때 제주도를 가게 됐고, 그래서 돌아와서 지금 하려고 하는데, 오늘 이제 영상으로 찍을 주제는 그냥 가볍게 시작하고 싶고, 그리고 지금 생각해보니까 이제 아직도 이제 코로나 국면이 완전히 해결되지 않아가지고 이제 오프라인, 온라인 이렇게 병행 수업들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특히나 이제 저희 학교 기준 같은 경우는 1학년 때 회계 원리를 경영학과는 필수로 듣고 이런 것들이 있는 걸로 알아요. 그리고 저희 학교도 추세가 경영학과 상경계열 친구들이 공인회계사를 많이 도전하기 때문에 그래서 저도 그럼 지금쯤 이제 1학년 2학기든 2학년 2학기든 아니면 그 이상, 3학년 이상도 지금쯤 친구들이 또 가을이면은 막 왠지 막 연말이 금방 올 것 같고 막 이제 내 인생도 한번 되돌아보고 막 가을바람 맞기 시작하면 마음도 막 싱숭생숭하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사람들한테 어떤 그냥 가볍고 유익한 정보 드릴까 하다가 이제 강사 추천, 강의 추천, 그리고 공부 어떻게 보면 처음 공부 로드맵을 짜는 데 있어서 필요한 정보들, 이런 거 재무회계, 일단 재무회계부터 말씀드려요. 왜냐면은 사실 재무회계 같은 경우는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 말고도 그냥 일반 학생들도 거의 다 대부분 듣고 회사원들도 관심 많으시니까, 그래가지고 이제 재무회계부터 하려 하는데, 그래서 오늘은 재무회계 강사 강의 추천입니다. 그래서 본격적으로 이제 재무회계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은 일단 재무회계는 많은 분들 아시겠지만 3대장이 있습니다. 3대장이 누구누구냐면은 이제 김기동, 김재호, 김현식 이렇게 가나다 순으로 이제 그 세 분의 강사가 있는데, 이제 3대장이죠. 거의 1차, 2차 아니면은 그 이외에 통틀어서 이 세 분을 벗어나기가 어려울 거예요. 근데 제가 처음 공부할 때까지만 해도 그 이전 세대들은 아마 이제 우리경영 아카데미 김영덕 선생님 많이 들으셨을 텐데 요즘에는 거의 이제 없는 것 같긴 해요. 그러니까 김영덕 선생님 책을 풀거나 이제 기타 강의를 듣긴 하는데 이제 약간 기본, 그러니까 개념 강의 그리고 중심이 되는 연습서 강의 이런 걸로는 김영덕 선생님은 많이 요즘 안 듣는 것 같고, 그리고 또 이 3대장 이외에 이제 김영덕 선생님 그리고 최재형 강사 최근에 이제 우리경영 아카데미에서 강의 시작하신 분이 있는데, 저는 일단 그분은 아예 책도 안 풀어보고 강의도 안 들어봤는데, 친구들이 이제 얘기 들어보니까 그 GS 강의 이제 2차 생들 이제 마지막 강의 GS 강의가 요즘에 살짝 핫하다고 하더라고요. 최재형 강사는. 근데 이제 그분은 이제 제가 잘 모르기도 하고 2차 거의 몇 류 안 남은 재무회계 수험생들한테 이제 해당되는 얘기니까, 그냥 요 한 5분 정도, 그리고 메인으로 3분 정도 있다는 거 이제 말씀드리고 싶고, 그래서 이제 가장 먼저 그냥 그 3대장 위주로 설명하면은 세 분의 차이, 그리고 처음 시작할 때 어떤 마인드를 가지고 세 분의 강사를 이제 선택하면 좋은지 제가 이제 생각을 해보니까, 일단 첫 번째로는 가장 간단하게 나는 일단 재무회계를 맛보기로 좀 이렇게 경험하고 싶다. 그리고 나는 학교 수업, 그러니까 학교에서 회계원리나 중급회계 1, 2 이런 거 들어도 사실 학교 수업만 듣고 쫓아가기가 어렵잖아요. 특히나 저는 오히려 회계원리가 진짜 혼자 하기 너무 어렵거든요. 그래서 저 때도 친구들 보면은 많은 친구들이 다 그냥 회계원리나 중급회계 1 들을 때는 그 학원에서 온라인 강의 사서 이제 같이 병행했었어요. 공인회계사 시험을 안 보더라도. 그래서 그것만 나는 하겠다 하면은 김현식 선생님이 저는 많이 좋다 생각해요. 그때 그 당시에 친구들 생각도 다 비슷했고, 지금 보기에도 제가 뭐 최근에는 김현식 선생님 강의를 안 들어봤지만 그냥 지금 보기에도 약간 그런 것 같아요. 왜냐면은 김현식 선생님 자체가 진짜 떠먹여주거든요. 그러니까 이 수준 하에서, 그러니까 회계원리 듣는 그 완전 초심자, 생초보자의 입장에서, 그러니까 이거는 회사원도 해당이 되는 거겠죠. 예, 그래가지고 김현식 선생님 강의가 완전 떠먹여주기 때문에 내가 그냥 나는 바보다, 나는 멍하니 가만히 있어도 김현식 선생님 오히려 그런 사람을 좋아해요. 계산기 섣불리 손대면은 이제 뭐라고 혼내실 정도로, 그러니까 야 너는 1 써, 그 다음 더하기 써, 2 써, 그럼 는 써, 그 다음 3이야, 이런 식으로 강의를 해주시기 때문에 진짜 나는 아무것도 모르겠고 그냥 선생님이 시키는 대로만 로봇가 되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김현식 선생님 강의가 이제 가장 적합할 것 같고, 근데 그 다음에 이제 그래도 나는 앞으로 공인회계사 시험 준비도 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기본 약간 좀 뭐랄까 쉽게 쉽게 좀 강의도 가르쳐 주시면서 좀 재밌는 이야기도 많이 해주시고 이런 분을 이제 선택하겠다 하면 이제 김기동 선생님이 적합한 것 같고, 이제 저는 김재호 선생님 강의는 안 들어봤어요. 책은 몇 번 풀어봤는데, 그래서 김재호 선생님 제가 뭐 듣는 친구들한테 듣는 얘기랑 책을 풀어보고 이제 인터넷에서 뭐 이제 평가 같은 거 봤을 때 제 생각에는 되게 거의 김재호 선생님은 그 공인회계사 시험계 유재석이라 할 정도로 파도 파도 미담만 나오시고, 그리고 실제로 이제 책이 엄청 쌉니다. 책이 싼 이유도 그냥 뭐 그런 일맥상통하는 부분이죠. 이제 미담 측면에 있어서. 그리고 저도 이제 김재호 선생님 수업을 안 들었지만 제가 강력하게 하나 주장하는 바는 그 김재호 선생님 책이 개념 정리가 진짜 거의 완벽해요. 가장 깔끔해요. 그러니까 회계가 이제 많은 사람들이 그 공인회계사 시험 준비 안 하는 사람들 봤을 때는 야 회계가 제일 메인이고 회계가 제일 기본이고 어떻게 보면 회계가 제일 쉬운 거 아니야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전혀 그렇지가 않거든요. 저도 지금 2차 시험, 1차 시험 3번, 2차 시험 3번 본 입장으로서 회계가 뭐 요즘 트렌드가 그렇게 정형화된 케이스가 잘 안 나와요. 잘 안 나오기도 하고, 그리고 양도 방대하고, 제가 운이 좀 안 좋았지만 그 IFRS가 2011년에 이제 도입된 이후로 이제 첫 개정들, 그러니까 개정들이 최근 2, 3년 사이 연속으로 많았고, 그렇기 때문에 회계가 그렇게 쉬운 과목은 절대 아니거든요. 이제 배점도 가장 높고 2차 시험에서. 근데 이제 그렇기 때문에 다양한 케이스를 어떻게 머릿속에 체계적으로 깔끔하게 정리하느냐가 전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그건 뭐 모든 과목이 그런데 회계가 더 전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김재호 선생님 개념서가 그 다양한 케이스를 깔끔하게 정리하기에 가장 좋습니다. 제 생각에는. 그리고 그 개념 요약서인가 이렇게 그것만 정리되는 게 있어요. 그거는 제가 봤을 때 1차, 2차 그리고 그냥 학교 수업 어느 누가 봐도 진짜 기본부터 약간의 심화까지 응용까지 빠지는 내용 없이 차곡차곡 정리돼 있어가지고 거의 그 기준서 찾아보듯이 찾아볼 수 있는 저는 가장 좋은 개념 요약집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좋은 거고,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는 학교 수업이랑 약간 좀 초심자들이 선택할 때 이제 유용한 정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본격적으로 이제 수험생활에 있어서 선생님들 추천해드리면은 일단 첫 번째로 김기동 선생님은 이 김기동 선생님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은 이건 어디까지나 제 생각인데 이제 완전 내피셜은 아니고 이제 어느 정도 제가 쌓인 그 경험과 소문과 이제 평가 이런 친구들, 제가 벌써 여기 수험생활만 4년 넘게 하고 있기 때문에 자랑은 절대 아닌데, 예. 그래서 김기동 선생님에 대한 종합적인 얘기를 해보면은 일단 어쩔 수 없이 1타일 수밖에 없어요. 왜 1타일 수밖에 없냐? 종합 점수가 가장 높을 수밖에 없어요. 보통 뭐 육각형 공격수, 뭐 육각형 선수 막 이렇게 하잖아요. 김기동 선생님은 회계 강의계 육각형일 수밖에 없는 이유가 개념을 일단 초심자들한테 엄청 쉽게 설명해줘요. 예, 그러니까 그 뭐 하나의 개념을 설명할 때 실생활에 대입해서 이제 설명도 해주시고, 그리고 이제 김현식 선생님과 가장 큰 차이는 김현식 선생님은 다 배우고 다 쓴 다음에 계산기는 그냥 계산을 해줄 뿐이다, 약간 이런 측면이신데, 김기동 선생님은 처음 가르치실 때부터 계산기 치는, 그러니까 쉽게 그 카시오 계산기 기준으로 이제 그 메모리 플러스 메모리 마이너스 뭐 메모리 리콜 뭐 GT grand total 이런 거 그런 것까지 다, 그러니까 계산기 원리도 가르쳐 주셔가지고 저는 오히려 그거를 배우면서 훨씬 머릿속에 개념이 잡히더라고요. 왜냐면은 그냥 계산기가 계산만 도와주는 게 아니라 계산기가 이렇게 이렇게 를 치면서 아, 이 개념, 그러니까 김기동 선생님이 또 왁구 뭐 본인 입으로 맨날 뭐 왁구가 거의 그 종결자다, 뭐 왁구 거의 완벽한 왁구다 한데 그거 거의 한 90% 이상 동의하는 부분이고, 그래서 그 왁구와 이 계산기 치는 방식이 이제 연결이 되면서 머릿속에 개념이 잡히더라고요. 개념을 잡는데도 도움이 되더라고요. 이거는 해보신 분들은 많이들 공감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김기동 선생님이 개념도 쉽게 설명해 주시고 왁구도 거의 가장 현재 이제 회계사 수험생계에서 거의 완벽하죠. 완벽하고, 네, 그리고 이제 또 그 강의 시간에 좀 약간 텐션도 높으시고 뭐 싫어하시는 분들도 많지만 약간의 이제 본인만의 유머도 섞어서 하시고, 예, 그래서 여러모로 봤을 때 뭐 물론 각각의 부분이 최고라고는 저도 말을 못하겠지만 그 다양한 측면에 있어서 골고루 이제 능력이 좋으신 분이다 해서 이제 육각형 선생님인 것 같고, 그래서 1타일 수밖에 없는 것 같고, 그 더군다나 이 책에 있어서도 김기동 선생님이, 전 솔직히 개념서 그리고 김기동 선생님 워크북은 개인적으로 별로 안 좋아해요. 예, 아까 말했던 그 김재호 쌤 요약집이랑 저는 두 개를 다 봤는데 약간 워크북이 제 생각입니다. 조금 그러니까 좀 그러니까 비어있는 느낌, 그러니까 약간 그 좀 세세한 주제들에 대해서 약간은 좀 부족한 느낌을 저는 받았어요. 예, 그랬기 때문에 근데 또 워크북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죠. 워크북 워낙 이제 줄 그리고 김기동 선생님 다른 책이랑 이제 편집도 비슷하다 보니까, 예, 그래서 그런 장점이 있는데, 좌우지간 그 저는 개념에 대해서는 좀 아쉬웠지만 객관식 문제집이나 연습서, 특히 연습서는 제가 볼 때 만약에 내가 2차 시험 수험생으로서 딱 한 권을 푼다, 아니면 내가 1차 시험 수험생인데 미리 2차 시험 연습서를 돌리고 싶다, 한 권을 푼다면 전 무조건 김기동 선생님 연습서 풀라고 해요. 왜냐면은 요즘 친구들 이제 동차생들 이런 친구들 보면은 시간이 없으니까 한 권 풀라고 했을 때 김재호 선생님 연습서를 많이 풀더라고요. 왜냐면은 이게 두 연습서가 엄청 차이가 큰 게, 김재호 선생님 연습서는 한 문제가 되게 호흡이 짧아요. 호흡이 짧고 간결하게 어떤 거를 물어본지를 정확히 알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김기동 선생님 연습서 같은 경우는 약간 그 한 문제 안에서 많이 여러 가지 물어보는데, 근데 그 여러 가지도 이제 뜬금없이 물어보는 게 아니라 만약에 하나의 주제를 물어보면은 거기서 이제 나올 수 있는 물음을 이제 거의 이제 한 문제로 다 묶어놓은 느낌? 예, 그렇기 때문에 호흡도 상당히 길고, 그리고 무엇보다 이제 편집이 일단 글이 기니까 이제 딱 편집이 눈을 딱 맞닥뜨렸을 때 편집도 조금 뭐랄까 가독성이 떨어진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처음 수험생을 접하시는 분들은. 예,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 김재호 쌤 연습서를 한 권 푸는데, 저는 사실 이제가 아니라 뭐 역사적으로 공인회계사 2차 시험이 어느 과목이 폭탄이 떨어질지도 모르고 어느 교수님이 들어갈지도 모르고, 그래서 추세도 되게 자주 바뀌고, 그래서 그런 약간 불확실성을 제거하기 위해서는 한 권을 푼다면 저는 김기동 선생님 연습서를 푸는 게 적합하다고 생각합니다. 제 생각입니다. 그래서 연습서에 기본 주제도 있고 특이 주제도 있고, 예, 난이도도 이제 가장 약간 중심을 잘 잡고 있다고 생각해서, 예, 그래서 저는 김기동 선생님 연습서가 좋다고, 예, 추천드립니다. 예, 그래서 여기까지가 이제 김기동 선생님에 대한 저의 생각이고, 그 다음 이제 김현식 선생님 같은 경우는 사실 저는 김현식 선생님은 기본 강의만 좀 듣다가 너무 개념이 안 잡혀서 이제 넘어왔는데, 그래서 이제 2차 시험 볼 때 이제 일명 19개월 모의고사라는 김현식 선생님이랑 다른 선생님들이 내신 그 모의고사집 또 이제 한 벌써 2개년치를 여러 번 풀었고, 그리고 그냥 그 옆에서 같이 그러니까 스터디를 하다 보면은 이제 김현식 선생님 누구 선생님 베이스 이런 게 있잖아요. 그래서 김현식 선생님 베이스인 친구들과 이제 많이 얘기도 해보고 같이 풀이도 해보고 이러면서 이제 그 정도 제가 알고 있는 선에서 느끼는 김현식 선생님은 일단은 그 처음에 초심자들한테 떠먹여 가르쳐 주시는 거를 2차 시험 끝까지 가지고 가시는 것 같아요. 예, 보면은 가장 큰 차이는 김기동 선생님이 약간 왁구파고 이제 김현식 선생님은 분개파인데 이거는 누구나 동의하실 텐데, 근데 사실은 뭐 2차 시험 끝까지 가면은 두 파가 비슷해. 아는 건 똑같아요. 아는 건 똑같은데 진짜 문제 풀이 접근 방식이 다른 것 뿐이거든요. 왁구냐 분개냐. 근데 이제 김현식 선생님은 분개파를 이제 꾸준히 미시는 이유가 처음 가르치실 때부터 이제 분개 위주로 가르치고, 어쨌든 처음에 개념 잡을 때도 어떻게 보면 회계 이퀄 분개라고 생각될 정도로 이제 초심자는 그렇게 받아들일 수가 있으니까, 그런 측면에서 그거를 이제 처음 이제 초심자부터 이제 끝까지 쭉 가르치시는 것 같고, 그리고 저도 한때 이제 2차 시험 처음 동차생일 때는 그 분개가 너무 싫었어요. 분개파 너무 비효율적이라 생각해서 시간도 오래 걸려. 그렇다 해서 이게 더 가시적으로 내 개념을 잡는 데 도움을 주는 것도 아니야 해서 분개파 너무 비효율적이라 생각했는데, 근데 이게 연습서를 여러 개를 풀어보고 수험생활이 길어질수록 결국 완전 초고난이도 문제는 이해도 해야 되고 왁구로도 풀 줄 알아야 되고 분개를 할 줄 알아야 이게 깔끔하게 완벽하게 내가 이해하고 문제를 풀 수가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리고 분개 나중에는 그러니까 서로 서로 도움을 주는 거죠. 왁구가 분개에 도움을 주고 분개가 왁구에 도움을 주고 이런 식으로. 예, 그래서 그런 측면에 있어서 결국 또 끝까지 가면 김현식 선생님의 방식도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그냥 진짜 성향, 개인이 받아들이는 성향 차이일 뿐이지. 예, 근데 어찌됐건 김현식 선생님 책 같은 경우도 이제 저는 사실 19개월 모의고사를 풀면서도 그 채점을 할 때는 거의 답만 보거나 그 해설 답이 틀려서 해설을 보게 될 경우는 이제 해설을 읽으면서 저도 짬이 쌓였으니까 이제 제 나름대로 이제 생각을 해보게 될 수밖에 없더라고요. 왜냐면 해설 자체는 솔직히 저는 조금 김현식 선생님 베이스가 아니라서 그런지 효율적이진 않다라고 생각은 들더라고요. 예, 왜냐면은 또 아예 김현식 선생님만의 그 다른 풀이들도 있고, 예, 그래가지고 그래서 약간 그거는 좀 아쉬웠지만 어찌됐든 간 19개월 모의고사가 이제 공인회계사 시험 2018년도 때부터 약간 아, 이런 특수한 주제들, 이런 세세한 주제들도 나올 수 있구나. 그걸 대비하기 위해서는 19개월 모의고사가 적합하구나라는 게 수험생 사이에서 입증이 됐기 때문에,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내가 동차생이나 과목이 많아서 하나를 풀어야 된다. 연습서는 무조건 김기동, 거기에 플러스 19개월이 전 나쁘지 않다 생각해요. 그러니까 여기에 김기동 연습서에 플러스 19개월이 아니라 플러스 김재호 파이널을 푸는 조합도 있는데 그것도 나쁘지 않고, 그러니까 약간 이건 택일의 문제인 것 같아요. 제 입장에서는. 근데 세 개 다 풀면 당연히 좋은데 그거는 이제 시간적으로 여유가 있지 않으니까. 예, 그 정도 선에서 저는 김현식 선생님, 예, 생각을 하고 있고, 추천을 드리고 있고, 김재호 선생님 같은 경우는 이제 역시 저도 책만 풀어봤는데 특히나 올해 2020년에 김재호 파이널이 다시 이겼다, 김재호 파이널이 승리자다 이런 말도 있는데 2차 시험만 세 번 친 입장으로서 근데 그런 거에 대해서 전 되게 좀 좋아하지 않아요. 왜냐면은 진짜 매년 다르거든요. 매년 달라요. 매년 다르기 때문에 이 책이 맞아, 이 선생님이 맞아 하고 내년에 또 달라졌어. 그러면은 뭐 한 거예요, 1년 동안? 네, 그렇기 때문에 너무 트렌디한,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공인회계사 2차 시험이 그렇게까지 기본기 없이 할 수 있는 시험은 오히려 기본기가 저는 공인회계사 모든 시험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트렌디함을 쫓아가는 거는 저는 좀 약간 어떻게 보면 복권? 반복권? 그러니까 약간 유행을 바라는 것일 수도 있다. 진짜 큰일 날 수도 있다 이 생각을 해서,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반대로 말하면 어떤 책을 풀든지 나쁘지 않아요. 좋아요. 예, 근데 이제 다만 자기한테 맞는 책, 그리고 좀 약간 소문 같은 게 도니까 이제 이런 소문에 의해서 아, 그래도 이 책을 푸는 게 더 낫지 않을까? 그리고 남들이 가장 많이 푸는 책 푸는 게 좋다고 생각하는 이유가 결국 상대평가입니다. 이제 등수로 자르기 때문에 결국 상대평가에서, 예, 그렇게 선택하는 게 더 저는 적합하다고 생각하고, 그래서 김재호 쌤 파이널 책 같은 경우는 연습서랑 아까 김기동 연습서랑 비교했을 때 말씀드렸듯이 파이널 모의고사집도 그 맥락을 고스란히 이제 가지고 오는데, 일단 간결하고 어떤 걸 물어보는지 정확하고, 근데 다만 진짜 제가 가장 좋다고 생각한 이유는 문제를 풀다 보면 나 이 주제 알아, 나 이 문제 풀 줄 알아 하는데 막상 풀어보면 그렇게 정답률이 높지가 않아요. 그 이유가 뭐냐면 실제 우리가 시험장에서 실수할 수 있는 여지를 김재호 선생님이 문제에 많이 이제 놓으세요. 근데 그게 솔직히 함정도 아니에요. 함정도 아니고 오히려 기본기 싸움이에요. 근데 이제 저희는 과목도 많고 시간도 적고 문제 난이도도 어렵다 보니까 그런 세세한 기본적인 요소들을 간과할 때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올해도 예를 들어서 당연히 전환사채 당연히 3년 발행이지 이딴 식으로. 근데 문제 보니까 4년 발행이에요. 근데 이런 거를 진짜 시험장에서 안 보여요. 제가 틀려서 안 보인 걸 수도 있지만 진짜 보기가 쉽지 않은데 김재호 쌤 파이널 모의고사집 같은 경우는 그런 우리가 당연스럽게 잘못 풀 수 있는 것들을 꾸준히 연습시켜 주시도록 이렇게 문제를 구성을 해놨더라고요. 그런 면에 있어서 김재호 쌤 파이널이 시험 막바지에 이제 기본기 점검하기에 진짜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앞에 연습서도 충분히 이제 저는 제 생각엔 두 번째 연습서로 풀기에 가장 좋은 것 같고, 그리고 일단 책값이 싸고, 책값이 말도 안 되게 싸고, 그냥 뭐 동결 수준이 아니라 이제 별로 편집 그 전판과 편집이 다르지 않으면은 책값을 내려버리시더라고요. 예, 그런 면에 있어서 김재호 선생님 인간적으로 이렇게 직접 뵌 적은 없지만 존경하는 부분이고 수험생 입장에서도 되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김재호 쌤은 그 정도이고, 그래서 종합해보면 사실 제가 김기동 쌤 책과 강의를 제일 많이 들었기 때문에 가장 잘하는 수밖에 없는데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확실히 그래도 김기동, 김재호, 김현식 쌤 세 분의 스타일을 그래도 어느 정도 제가 구분을 해서 말씀드렸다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그거에 맞춰서 이제 잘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